자, 팔 절서부터 십 절까지 좀 부탁드릴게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 피를 인하여 의롭다 하심을 얻었은즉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얻을 것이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목되었은즉 화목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으심을 인하여 구원을 얻을 것이니라.
팔 절에서 자기의 사랑을 확정했다. 구 절에서 구원을 얻을 것이다. 구원을 얻을 것이다. 사랑이 뭐예요? 사랑이. 남녀 간의 사랑? 부모 자식 간의 사랑? 그거 분명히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동료 간의 사랑 하셔야 되는 거예요. 성경에서 써 있는 사랑은 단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는 복음의 내용이 사랑입니다. 세상 사랑과 구원의 사랑은 달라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이 사랑입니다. 이 의미를 정확하게 정리를 하셔야지 성경에서 보여진다는 거죠. 우린 뭐 서로 사랑, 당연히 세상에서도 서로 사랑하는데 교회 와서 서로 사랑하는 건 당연합니다. 하나님이 성도들 간에 사랑해라 이런 얘기를 쓰지 않고 독생자를 주는 사랑의 내용을 기록해 놓은 거죠. 구 절은 구원을 얻을 것이다. 십 절도 구원을 얻을 것이다. 구원 어떻게 얻어요? 구원 얻는 방법은 딱 한 가지뿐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을 해야지 구원을 얻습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서 구원을 얻고 나서 자꾸 행위 부분을 얘기를 해요. 어떻게 돼요? 본질 부분이 없어져요. 예수 그리스도는 온데간데 없어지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 있음도 잊어버리게 됩니다. 세상에서 얘기하는 대로, 현실에서 얘기하는 대로 막 끌려다녀요. 막 끌려다니다 보면 뭐가 없어져요? 나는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하고 함께 있는 사람이 되어져 있다는 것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사랑을 확증한 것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졌다. 아포뜨네스코, 지금 죽으심으로, 누가 죽었다는 거야? 예수 그리스도죠. 죽으심으로 아포뜨네스코 이렇게 썼습니다. 근데 십 절에서 그 아들의 죽으심으로, 팔 절에서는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으로, 아들이 죽으심으로, 한글은 죽다 죽다 이렇게 또 똑같이 써놨는데 원문은 아포뜨네스코, 십 절에서는 따나토스 이릅니다.
근데 우리는 알아야 십자가에서 죽고 살아난 이 사건을 알기 때문에 자꾸 죽음에다 맞춰요. 살았다에다 맞추질 못해요. 그래서 이 아포트네스코는 이 의미를 갖고 있어요. 로마서 육, 육 장 이 절부터 십 절까지 이 내용이 아포드네스코입니다. 다 죄하고 연결, 죄에 대해서 죽었다는 겁니다. 이 아포드네스코는 죄에 대해서 죽었다는 거야. 오 장 팔 절 한번 읽어주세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어떻게 죽었다는 거야? 죄에 대해서 죽었다는 거야. 이 앞에 죄가 빠져 있다는 거예요. 이 아포트네스코의 의미는 그거를 잘 해야 돼요. 죄에 대해서 단번에 죽으시며, 우린 죄에 대해서 죽고 뭐에 대해서 살았어요? 의에 대해서 살았죠. 그래서 죄인, 의인 이렇게 나누는 거죠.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이 다르죠. 한 알의 밀이 떨어져서 죽지 아니하면 뭐가 죽지 않았대? 죄가 죽지 않았다는 거예요. 구원 얻지 못했다는 거야. 죄에 대해서 죽으면 그, 그 사람이 열매 됐다. 열매를 많이 맺었습니다. 죄에 대해서 죽으면 많은 열매가, 제가 복음을 전했더니 받아들이는 사람들, 죄에 대해서 죽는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사람. 계시록 십사 장 십삼 절에 주 안에서 죽은 자들 이렇게 하면 어디로 가요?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다가 생명을 다해서 이 땅을 떠난 사람들 얘기하는 줄 알아요. 그분들 분명히 주 안에 계십니다. 근데 그분들은 그분 일 하고 가신 거예요. 계시록은 누구를 위해서 써 있냐고요? 여러분과 저를 위해서 기록되어져 있는 겁니다. 저희는 주 안에 있죠. 우리는 죽은 자들이죠. 뭐에 대해서? 죄에 대해서 우리는 죽은 자들입니다. 이게 아포트네스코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오 장 팔 절에서는 죄에 대해서 죽었다. 그 십 절에 따나스토는 뭐냐 이거죠. 따나스토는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죽고 살아납니다. 이 죽는다 이 의미는 살아난다 이런 의미가 있고, 이 따나스토의 의미는 세례의 의미가 있어요. 로마서 육 장 삼 절, 사 절, 오 절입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뇨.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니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리라.
성경에서는 죽는다는 단어가 나오는데 제일 기본적으로 쓰이는 단어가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의 단어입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렸다 이럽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없을 때 죽었다, 네크로라는 단어를 써요.
예수 그리스도가 없을 때 생물학적인 죽음을 얘기한 게 아니라 구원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예수 그리스도가 없었을 때, 구원 얻지 못했을 때 성경에서는 죽었다 이런 표현을 쓰는 겁니다. 세상 표현하고 달라요. 예수 그리스도가 와서 살렸다 이런 내용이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이에요. 근데 이 로마서 육 장 삼 절의 타나스토 의미는 그 중간에다 허물과 죄로 죽어 있는 상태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왔는데 함께 죽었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에서 죽은 모습을 보여준 겁니다. 그 죽은 게 뭐예요? 세례 받은 것이다. 세례가 뭐예요? 물속에 들어가는 거잖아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서 교회를 나오면 일 년 정도 지나면 세례문답하고 세례문답이 끝나면 어디 수영장이나 강가 들어가고 물속에 집어넣는 거잖아요. 그런 물리적인 행위들을 하잖아요. 근데 왜 세례하는데 물속에 집어넣을까요? 마태복음 삼 장에서 그렇게 세례받아서요? 아니요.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에 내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생수의 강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서 어디 들어갔어요? 그리스도 안에 들어갔더니 생수의 강이 있기 때문에 물속에 잠겼다, 밥토라는 단어를 쓰는 겁니다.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야지만 물속에 잠길 수가 있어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받았다. 삼 절 사 절 이렇게 쓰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 절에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세례를 뺐어요. 너희 구원 얻었다. 너희 예수 그리스도 영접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교회를 나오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것을 오랜 시간이 지나면 교회 생활을 오래 할수록 이 영접의 의미를 자꾸 퇴색하면서 아무렇지 않게 생각해요. 우리가 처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서 교회에 나갔을 때 우리가 얼마나 감격을 했습니까? 저는 눈물도 막 흘렸어요. 그때 얼마나 좋아하셨어요, 여러분. 저도, 저는 굉장히 좋아했어요. 근데 그 의미를 교회 생활하면서 자꾸 잊어버려요. 왜요? 성경을 보지 않고 이 단에서 얘기하는 어떻게 살아야 된다는 이런 의미를 받아들이니까 그럽니다. 어떻게 살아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천 년 전에 성경을 통해서 어떻게 살았음을 다 기록해 놨어요. 단 한 가지뿐이 없습니다. 뭐 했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 전한 것뿐이 없어요. 우리들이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성경을 통해서 다 기록해 놓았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은 복음 전하는 것뿐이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잘 보셔야 이 타나토스의 의미가 세례와 함께 함께 죽고 세례받았다. 너 구원 얻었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럼 팔 장 읽을 때 우리를 위하여 그의 죽으심 할 때는 죄에 대해서 죽었다.
그 아들의 죽으심으로 구원 얻었다, 타나토스, 이런 의미로 보여질 수 있다는 거죠. 십삼 절, 십이 절.
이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죄가 율법 있기 전에도 세상에 있었으나 율법이 없을 때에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세상에 한 사람으로 인하여 죄가 들어왔다. 이 단어를 생각할 때 우리가 사는 세상을 얘기를 하고 있어요. 성경은 그렇지 않아요. 세상의 의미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죠. 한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독생자를 세상에 줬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받았어요. 저는 예수 그리스도 없을 때 독생자를 받았습니다. 이 세상이라는 코스모스라는 단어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은 사람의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영접하지 않은 사람에게 독생자를 주셨으니. 뭐 저만 그랬어요? 여러분도 예수 그리스도 영접 안 했을 때 이 세상이었다는 거죠. 이 세상은 믿지 않는 사람, 영접하지 않는 사람들의 의미를 생각합니다. 세상에서 쓰는 월드의 의미가 아닙니다. 이 의미를 잘 알 때 달라지는 것이죠. 세상에 원래 죄가 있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십삼 절에 죄가 율법 있기 전에 세상에 있었으니 딱 요 의미를 설명하는 거예요. 세상에 죄가 있었다는 건 예수 그리스도가 없었다, 그 사람 안에. 그 사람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없, 없기 때문에 죄가 세상에 있었다, 이런 의미죠. 세상 안에 계속 미완료로 뭐가 존재하고 있었어요? 하마르티아 이럽니다. 노모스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마르타노죠, 죄죠. 이 하마르타노를 얘기하면 과녁을 맞추지 못하다. 과녁? 활 쏘나? 그러면서 이제 이 과녁을 맞추지 못하다 해서 이런 의미로 계속 확장돼 있어. 요 앞에 이 부분을 안 본 거예요. 여기 이 파란 글씨가 알파라는 단어입니다. 이게 알파 부정적 불변사예요. 좋게 쓰이는 거는 한 이 알파하고 연합돼서 쓰이는 단어는 한 다섯 단어뿐이 없습니다. 나머지 백 단어 정도가 다 부정적인 의미예요. 아니다 이 뜻으로 봅니다. No, not 이 의미로 봅니다. 이 단어와 메로스라는 단어와 합쳐져 있는 단어가 하마르타노라는 단어입니다. 메로스라는 단어의 제일 기본적인 단어가 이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칠 절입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구원 얻은 우리를 그리스도의 지체 이렇게 얘기하죠. 이 메로스라는 단어가 그리스도의 지체라는 거야. 아니라는 단어가 그리스도의 지체가 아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은 상태가 하마르타노라는 상태라다. 이 과녁을 맞추다 이 의미하고 달라요. 구원받지 못했기 때문에 죄인이다 이런 뜻입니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 안 하면 죄인이다. 그래서 하마르타노 이렇게 쓰는 것이죠. 그래서 이 십삼 절에서 율법이 있기 전에, 어느 율법이 있기 전에 이럽니다. 그러면 율법 얘기하면 어디로 가요? 모세 부분으로 갑니다. 십계명 부분으로. 근데 로마서 팔 장 이 절에 이런 구절이 율법의 대표적인 구절인지 알지 못한다는 거지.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우리는 율법, 노모스 이 단어가 법이라고 써있는데 율법입니다. 이 노모스 단어가 그냥 십계명, 계명 이렇게 생각했는데 로마서 팔 장 이 절에 생명의 성령의 율법이 있고 죄와 사망의 율법이 있다는 거죠. 율법이 있기 전에, 생명의 성령의 율법이 있기 전에, 생명의 성령의 율법이 없을 때는 어느 율법이 있었다는 거예요? 죄와 사망의 율법이 있었다는 거죠. 노모스, 구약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히브리어에도 율법이 쓰여져 있으면 로마서 팔 장 이 절을 인용해 와서 그 율법의 의미를 적용을 시켜야지 율법이 풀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신약에 어, 율법이 뭐야? 이게 좋은 율법이 좋은 거야 나쁜 거야? 구별을 못해요. 근데 이 로마서 팔 장 이 절만 집어넣으시면 율법이 생명의 성령의 율법인지 죄와 사망의 율법인지 구원 얻은 자인지 구원 얻지 못한 자인지 이 부분을 해결할 수 있다는 거지. 성경은 구원 얻은 자냐 구원 얻지 못한 자냐, 복음을 전하는 자냐 복음을 전하지 않는 자냐, 이 틀에서 벗어나지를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십삼 절에 죄가 율법이 있기 전에 세상에 있었으나 율법이 없을 때는 죄로 죄를 여기지 않았다. 그러니까 모세가 십계명을 받기 전에 죄를 죄로 여기지 않았다. 이 의미로 풀어요. 근데 원문을 보면 그렇지가 않아요. 죄를 죄로 여기지 않았다. 한글로 보면 그렇잖아요. 근데 이 단어가 율로게오라는 단어입니다. 일육칠칠 율로게오, 이 단어를 하마르타노처럼 해석을 한 겁니다. 죄로 여기지 않았다. 이 단어가 율로게오, 엔이라는 전치사와 로고스라는 명사의 합성을 하는 거지. 엔이라는 단어는 원문 좀 공부하신 분들은 안 해요. 안에 이럽니다. 로고스 그러면 글자, 말씀 이렇게 얘기합니다. 스트롱코드 사전에 가면 신의 현현, 여기 뭐라고 써 있어요? 한번 읽어주세요.
신의 현현 즉 그리스도.
이 로고스라는 단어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난다는 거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상태를 얘기하는 거죠. 죄가 없을 때가 아니라 그리스도가 없을 때, 율법이 없을 때는 그리스도가 없을 때다. 생명의 성령의 율법이 없을 때는 그리스도가 없을 때다. 죄를 죄로 여기지 않았다. 모세의 십계명 사건하고 연결을 시킨다. 원문을 보면 이렇게 다르다는 거죠. 율로게오하고 요 앞에 부정서 우크를 씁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없을 때 죄다 이런 뜻입니다. 생명의 성령의 율법이 매 없을 때 그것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없는 상태가 죄다. 그럼 앞구절은 맞잖아요. 생명의 율법이 세상에 오기 전에 죄가 있었다. 이런 부분으로 풀리게 되죠. 이 율로게오라는 단어를 풀지 않았다 그러면 이 문장을 제대로 풀지 못했겠죠. 십사 절입니다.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하는 자들 위에도 사망이 왕노릇하였나니 아담은 오실 자의 표상이라.
하마르타노 설명을 드렸죠. 그리스도의 지체가 아니다. 여기 매라는 단어를 써서 죄를 짓지 않았다. 죄를 짓지 않았다. 물리적인 죄 얘기하는 게 아니죠. 죄, 죄가 없다 이런 뜻입니다. 그럼 죄가 없으면 뭐가 있어요? 딱 두 가지만 얘기해요. 죄냐 의냐. 죄가 아니다 그러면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죄가 없다 그러면 구원받았다 이런 의미라고요. 구원받은 사람들 위에 사망이 왕노릇했다? 성경이 맞지가 않아요. 아담, 아담, 아담 이렇게 써놨잖아요. 아담 한 구절로 봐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오 절입니다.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산 영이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사십오 절 이후로 보면 첫사람 아담, 마지막 아담, 마지막 아담은 예수 그리스도를 지칭합니다. 그러니까 아담이라고 쓸 때 이 앞에 빠져 있는 거예요. 아담이라고 쓸 때 여기에 첫사람인지 마지막인지, 첫사람인지 이게 생략이 돼 있는 거예요. 성경을 보실 때. 율법처럼 아담의 아주 기본적인 구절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오 절 구절입니다. 아담이라는 단어가 나올 때 첫사람을 붙일지 마지막을 붙일지 이 부분을 꼭 결정하고 성경을 보셔야 돼요. 아담이 나오는데 누가복음 맨 끝절에 가면 셋의 위는 아담이요, 아담의 위는 하나님이요 이런다. 어느 아담을 얘기하는 거예요? 마지막 아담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 십사 절에서도 아담도 다른 겁니다. 아담으로부터 여기 아담은 마지막 아담 얘기하는 것이고요. 여기 아담도 마지막 아담. 요 아담은 첫사람 아담을 얘기하는 거예요. 빨간색과 파란색을 같이 모았어요.
아담의 똑같은 범죄, 첫사람 아담의 똑같은 범죄, 죄를 지었다는 소리죠. 그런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첫사람 아담들은 사망이 왕노릇했다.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의 의미가 계보죠. 족보죠. 마태복음 일 장에 족보 써놨죠. 누가복음 삼 장에도 족보 써놨죠. 그 족보가 남유다 왕 족보죠. 북이스라엘 왕들은 족보 안에 못 들어가요. 북이스라엘 왕은 왜 족보 안에 못 들어가요? 다른 하나님 섬겨서요. 사마리아 단에 송아지 갖다 놓죠. 그래서 구원 얻지 못한 형태를 쓰는 겁니다. 모세가 구원 못 얻었겠어요? 마지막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구원 얻은 사람들이 구원 얻었기 때문에 죄를 짓지 않았다는 거예요. 죄를 짓지 않았다는 건 구원 얻었다, 의인이 됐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어요. 영접한 사람들이 교회 생활은 굉장히 열심히 해요. 이천 년 전 예수 그리스도가 무슨 그렇게 교회 생활을 열심히 했다고요? 열두 제자가 뭐 그렇게 교회 생활을 열심히 했다고요? 사도 바울이 교회 생활을 했다는 얘기 봤어요? 회당 가서 말씀 전했다고 그러죠? 교회 생활 분명히 해야 됩니다. 왜? 교회 생활에서 주일이면 아침이면 말씀이 선포되기 때문에 하나님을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를 깨닫는 이런 내용들은 중요합니다. 그거 깨달아서 뭐 하려고요? 사도 바울이 깨닫고 열두 제자가 사복음서에서 보시면 성경 내용을 하나도 못 깨달아요. 사도행전 이 장에서 오순절날 깨닫고 나서 베드로가 담대히 죽을 각오를 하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전하기 시작합니다. 구원 얻은 사람이 깨달아지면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열두 제자와 같이 사도 바울과 같이 복음 전하는 일뿐이 없어요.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의미는, 구원 얻은 사람들의 의미는 복음 전하는 의미뿐이 없습니다. 성경에 대해서 알지를 못하니까 목소리를 높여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죄를 짓지 않은 사람들이 복음을 전하면 오실 자의 표상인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사람들에게 온다. 이게 오실 자의 표상. 아담은 오실 자의 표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어떤 아담? 마지막 아담. 첫사람, 이 빨간 테두리 안에 있는 첫사람 아담이 아니라 마지막 아담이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다. 어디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사람들에게. 십사 절은 한글이 영어도 해석이 잘못되어졌다고 봅니다. 원문을, 원문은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해석할 때는 이렇게 해석을 해줘야지 맞습니다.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에 어떻게 사망이 왕노릇해요? 예수님이 왕노릇하고 하나님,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이 왕노릇하죠. 그럼 여기 죄를 짓지 않는 이 부분을 빼면 맞겠죠. 그래서 죄를 짓지 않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 전에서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서 구원 얻는 부분이지 아담은 오실 자의 표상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왜 전해야 돼요? 죄를 짓지 않았으니까. 그리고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계시니까 복음을 전해서 마지막 아담이 표상으로 오실 수 있도록 그런 삶, 삶을 한 주간 이어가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